기무사는 또 세월호 참사 국면에 대통령의 감성적인 모습을 통해 이미지를 제고하는 방안을 문건으로 작성했습니다. 일부는 청와대에 보고돼 실제로 실행된 것으로 보입니다. 이어서 최강호 기자입니다.
세월호 참사 한 달 뒤 기무사는 대통령 이미지 제고 방안을 제안합니다. 브이아이피, 즉 대통령의 사과와 위로에도 불구하고 지지율이 하락한다면서 대국민 담화에 감성적인 모습을 보여줄 필요가 있다고 거듭 강조합니다. 이 보고 닷새 뒤 박근혜 대통령은 눈물을 흘리며 담화를 발표합니다.
무념한 공모제도. 고 이강욱님의 모습에서 대한민국의 희망을 봅니다. 저는 이런 분들이야말로 우리 시대의 진정한 영웅이라고 생각합니다.
기무사 제안을 누가 받아 어떤 식으로 반영했는지는 확인할 수 없지만 희생자 이름을 일일이 호명하라는 기무사 제안과 실제
진정한 이번 사고로 희생된 분들의 유가족 여러분께 깊은